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그 인텔 저번에 리뷰했던 그 차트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거의 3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실적 부진 이유도 있고 이제 배당 중단도 했어요. 원래 배당을 막 고배당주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성장주들은 특히 미국의 성장주들은, 한국의 성장주는 배당 주는 경우가 뭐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뭐 3%대 2% 후반대 이렇게 주긴 하는데 미국 주식 자체는 애초에 이제 주주환원 정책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뭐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을 통해서 이제 주주들에게 우리 회사 투자해줘서 고마워 하는 식으로 이제 배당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장주라고 볼 수 있는 기술주죠. 인텔도 배당을 했었는데 그거 중단하면서 폭포수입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는 최악의 상황도 좀 고려를 해야 한다. 특히 이런 장기적인 주봉으로 봤을 때 되게 장기적인 이런 채널을 이탈을 한 거는 되게 안 좋은 신호거든요. 그래서 그때 굳이 매매를 하자면 여기서 DCA라거나 여기 서포트 손절가로 매매를 굳이 하자면 할 수 있다. 그리고 장투를 할 거면은 19.2불이나 12불에서 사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러한 차트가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어렵죠. 차트적으로 만약에 19불, 12불 레인지에서 사게 된다라고 하면은 손절가는 8불 정도 나오겠네요. 8불, 8불 초반. 그래서 굳이 이런 거 건드리는 거보다 테슬라나 아마존, 애플, 팔란티어 이런 거 미래를 좀 주도할 만한, 시장 주도를 할 만한 기업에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또 느꼈고, 인텔 같은 경우는 뭐 안 보고 있었어요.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스토리지죠. 이제 AI 학습시킬 수 있는 그런 저장 공간, 방대한 이제 DB가 사실은 앞으로의 미래의 먹거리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로 이제 모든 사업을 영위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기존에 이제 사업을 하는데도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토리지를 하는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인텔은 사실 되게 후순위로 밀렸었어요. 그래서 투자를 안 하고 있는 종목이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때 bull flag로 잘못 표기했는데 이렇게 bear flag죠. 그리고 최악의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악의 경우에 헝다 그룹하고 좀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렸던 건데 이렇게 한번 장기 channeling을 깨트리게 되면은 되게 운 좋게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오게 되더라도 다시금 이렇게 재차 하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빨리 나왔네요. 이번이 뭐 실적 발표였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bear flag로 떨어지고 그 다음 최악의 경우에는 이렇게 다시 횡보하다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하락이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이런 데서 굳이 매수를 할 수 있더라도 좀 지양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마음이 안 좋네요. 그래서 인텔 갑자기 뭐 30% 막 하락 막 이렇게 뜨길래 거의 그래서 이 레인지 안에서 매수를 하면은 손절가 8불 정도로 접근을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좀 어렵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 서포트도 깨고 뭐 이 아래 여기 하락 시작한 곳부터 여기까지가 거의 그냥 다 밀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물론 과매도로 이제 좀 어느 정도 반등을 줄 수도 있겠지만 새로운 또 구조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차트 자체도. 그래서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다시 회복을 하려면은. 그래서 이렇게 한번 훅 30% 자체가 가까이 빠져버리는 거는 거의 뭐 예전에 뭐 루나급은 아니지만 막 비트 막 30% 하루 만에 빠지고 할 때 막 알트코인 차트 이런 거 보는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아마 나스닥 조정 올 거라고 저번 영상에서 반등 자리 어디서 반등을 할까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었는데 기존에 투자를 하던 테슬라나 팔란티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